날씨가 추워지면서 마음이 공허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따뜻한 감성을 전달하는 전시가 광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푸른 빛으로 가득 물든 캠퍼스. 초록색 무화과 나무 이파리가 작은 조각이 돼서 바람을 타고 퍼져나갑니다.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는 따뜻한 색감들은 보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색깔이 정말 화려해서 너무 예뻤고요. 재료도 평소에 보던 그런 재료가 아니고 뭐 매니큐어라든지 이런 다양한 재료가 있어서 좀 더 재미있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참 그림이 참신하고 참 그 마음적으로 감동을 주어서 너무 좋습니다.
인간의 감성을 다룬 이번 작품전은 광주 지역 새 청년 작가가 참여했습니다. 혼돈의 질서를 표현한 김단비 작가. 작가는 커다란 캔버스에 우주의 섭리를 담았습니다. 평소 작업에 몰입했던 순간을 우주로 표현해 관람객이 작품을 보는 동시에 화면 공간에 빠져들도록 유도했습니다. 피고 지고 우여곡절 속에서도 아름답게 피어나는 꽃의 모습. 박환숙 작가는 꽃을 통해 세월의 흐름과 인생의 굴곡을 이야기합니다. 한편 이파리를 통해 삶을 표현한 윤준성 작가는 반복되는 자연의 섭리에 우리네 인생을 담았습니다. 하나의 잎을 구성하는 작은 잎맥들은 삶 속에 얽혀있는 인간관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뭇잎을 하나의 세상으로 생각을 했고요. 피고 지고 그리고 반복되는 그런 삶들이 현대에 살아가는 저희 사는 세상들의 모습이 아닌가.
세 작품의 공통점은 화려한 색상을 통한 감성 표현. 관람객들은 다양한 색깔을 통해 작가와 소통하고 감정선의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큼직한 작품 표현은 관람객의 공허한 마음을 달래줍니다.
작가들의 개인적인 감성과 다양한 작품의 경향을 읽어보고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뭐 이렇게 딱딱한 그런 정답 없이 오셔서 작품이 띠고 있는 색깔처럼 그냥 따뜻한 마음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겨울, 허전한 마음을 훈훈한 열기로 채워줄 감성 전시회가 광주 지역 시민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CMB 뉴스 이나래입니다.